자, 방금 전에 우리 변희재 대표님께서 위원회 갔다 오셨거든요.
제이티비씨로 나오셨죠? 어, 어디세요 그럼?
어, 거기서 이제 있으셨던 일들을 조금 말씀
아, 인터넷. 아, 그래요? 아, <laughs> 기대했는데.
예, 저도 기대했는데 아, 우리 강 기자님하고 저하고 기대해가지고
예, 예,
우선 행사하기
왔는데
어, 예.
집회하기 시작하기 전에 우선 변희재
제이티비씨가 아니고요. 네, 인터넷 방송이라 나와요.
인터넷 방송 어디세요? 그러면은?
그 비디오로 관련된 쪽이라서 그냥 네.
아, 비디오. 비디오 모음이네. 아, 예.
네네네, 맞아요.
예, 안녕히 가세요. 제이티비씨에서 집회는 참 여러 번 했지만 이 퇴근 시간, 그리고 지금 아마도 손석희가 지금 저기서 회의를 하고 있을 겁니다. 휴가를 복귀했으면은.
아, 앞에 카메라맨은 그냥 인터넷 방송하시는 분입니다. 예. 근데 어떻게 제이티비씨로 들어가네? 그, 그냥 인터넷 방송하시는 분인데 제이티비씨로 들어가고 있어요.
손석희! 장관아! 친구요! 특권도 너를 버렸어! 네가 살 길은 감옥밖에 없어!
저기 안쪽에 카메라. 안쪽 카메라 보이시죠? 제이티비씨 안에 그냥 들어가 버리네. 카메라가. 들어갔으니까 나오겠죠? 카메라가요?
손석희 감옥 가자!
어, 거짓말, 거짓말 쳤네, 그럼. 제이티비씨. 아까 카메라에 이동건이라고 되어 있었거든. 예. 예. <laughs> 아까 우리한테 어? 인터넷 뭐 비디오 얘기했는데, 아니 카메라 이름이 적혀 있는 거야. 어? 제이티비씨 안에 들어가서 그냥 촬영하고 있어요. 어. <laughs> 뭐야 이게. 예.
다음에 나오면 또 얘기하죠. 왜? 예. 목소리와 얼굴을 읽혔기 때문에. 예. JTBC 들어가서 카메라 찍었잖아요, 여러분들. 예. 기자 살아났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 나온다. 어, JTBC 기자였네. 예. <laughs> JTBC 기자였네. 안 나오잖아. 지금 금방 들어가는 거 찍었잖아. 어. 찍었는데 어 기자 올라간다. 금방 올라갔죠. 예. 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습니다. 지금 금방. 금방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습니다. 말해줘야지. <laughs> 말해, 말해줘야지. 예, 대표님, 아까 여기서 JTBC 기자 아니라고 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JTBC 건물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어요.
아, JTBC 기자네.
<laughs> 제 카메라 다 찍혔습니다.
이렇게 숨어 다니냐? 아유, 죄송, 죄송합니다.